자, 20번. 정사각형 ABCD가 있어요. 한 변의 길이가 5cm야. 그거를 B를 기준으로 해서 30도만큼 회전시켜서 이 겹쳐지는 사각형 ABCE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런 거예요. 알겠지? 어. 자, 그러면 어떻게 구하느냐? 지금 우리가 B하고 E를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이 두 삼각형은 서로 뭐가 될까요? 이 두 삼각형은. 자, 지금 보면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AB하고 BC-하고 이게 길이가 같잖아. 그지? 그리고 직각이고요. 여기 빗변이 같아요. 그러면 이게 무슨 합동이 돼? RHS 합동이 된단 말이야. 직각삼각형에서 빗변과 한 변이 같으면 합동이 돼요. 그래서 여기가 각각 몇 도씩이 되냐면 30도씩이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리고 여기 길이가 얼마냐면 5잖아, 5. 그런데 여기가 30도, 여기 직각이면 여기 60도일 거 아니야. 그러면 길이의 비가 1대 루트 3대 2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ABE 삼각형에서 실제 길이와 변을 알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B를 알고 있는 것은 여기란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5를 루트 3으로 나눠요. 그러면 그게 AE의 실제 길이가 된다고. 그래서 여기 AE는 실제 길이가 루트 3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삼각형 ABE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 그럼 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그래서 5 곱하기 루트 3분의 5 이렇게 돼요. 그러면 사각형 A, B, C-E는 왔어? 이게 이제 두 배가 되는 거지. 두 배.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2를 곱하게 되면 2분의 1이 약분되니까 루트 3분의 25가 돼서 유리화를 시키면 3분의 25 루트 3. 자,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AD의 길이를 구하쇼. 이런 문제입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AD를 X라고 하자고, X. 그리고 이 두 각이 같은데 더해서 60도니까 이 각각은 30도씩 이렇게 돼요. 알았지? 그러면 삼각형 ABC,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ABD와 ADC의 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자, 이거는 삼각형 ABD와 삼각형 ADC를 더한 것과 같아요. 그런데 삼각형의 넓이 이번에 새로 배운 공식 있잖아. 2분의 1 곱하기 양변 곱하기 사인 끼인가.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양변 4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60도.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전체 삼각형의 넓이고 AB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X 곱하기 끼인각이 30도니까 사인 30도. 그리고 ADC의 넓이는 2분의 1 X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30도. 이렇게 두 넓이를 더하면 이 삼각형 ABC 넓이가 나와야 한다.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정리를 좀 하자면은 2를 2로 약분을 하면 12 곱하기 2분의 루트 3은 여기 2x 곱하기 사인 30도가 2분의 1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3x 곱하기 사인 30도 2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를 계산을 하면 2분의 5x가 이쪽 계산하면 6루트 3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2를 곱하고 5로 나누면 돼요. 그래서 x는 5분의 12루트 3. 예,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자, 대각선의 길이가 7cm, 10cm인 사각형 ABCD 넓이 중 가장 큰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대각선 길이를 알 때는 사각형의 넓이가 2분의 1 대각선, 대각선, 사인 끼인각. 이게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끼인각을 x라고 하자고. 그러면 2분의 1, 10 곱하기 7 곱하기 sin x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하면 35 곱하기 sin x. 그런데 이게 가능한 큰 값이 되어야 해요. 그러면 그건 누구한테 달려있냐면 sin x한테 달려있지. 그럼 이게 커지려면 sin x가 커져야 돼요. 근데 sin은 가장 클 때가 얼마야? 1이야. Sin은 1보다 더 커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언제 1이 되냐면 90도일 때 1이 되는 거야. 90도일 때. 그래서 이게 가장 커지면 35가 되는 거야. 35. 그래서 답이 3번이에요. 자, y는 2분의 1 x 플러스 2가 각이 알파일 때 탄젠트 알파를 구하쇼 그랬잖아요. 탄젠트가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알았지? 그래서 그래프를 볼 필요도 없어요. 어? 그러니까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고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야. 같은 얘기입니다. 같은 얘기. 그래서 기울기가 여기 2분의 1이잖아. 그래서 답이 2분의 1이에요. 탄젠트를 구해달라 그러면 그냥 기울기를 쓰면 됩니다. 자, y는 x 플러스 2와 x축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쇼. 이것도 기울기하고 탄젠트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기울기가 지금 얼마야? X 앞에 계수를 기울기라고 하지. 그래서 기울기가 지금 1이에요. 그러면 탄젠트 몇 도가 1이냐 이거야. 탄젠트 몇 도가 1이야? 45도죠. 그래서 답이 45도예요.
자, 그래서 각의 크기를 구해달라고 하는 것은 기울기랑 관련이 있는 건데 그 기울기는 탄젠트 값이다. 자, 17번. 다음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삼각비 표를 이용하여 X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 보고 구해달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지금 X니까 높이를 구해달라는 것인데, 높이. 그런데 빗변을 알려주고 높이를 구하라는 문제잖아. 어? 그러면 공식을 사용하면 되죠. 이거는 빗변 곱하기 관련 삼각비라고. 빗변 곱하기 관련 삼각비로 구하면 됩니다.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10분의 x 그러면 뭐가 돼요? 사인이 되지. 빗변분의 높이니까. 그래서 10 곱하기 사인 43도를 계산을 하면 돼. 근데 거기 사인 43도가 0.6820이잖아. 10 곱하기 0.6820. 그러면 소수점을 한 칸만 뒤로 빼면 되니까 6.82. 이렇게 답이 나온다. 그래서 답이 1번이야. 빗변 곱하기 관련 삼각비를 하면 밑변과 높이를 구할 수 있다. 자, 다음은 삼각형 ABC의 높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차례대로 구하시오. 아, 그러면 이 높이 구하는 것은 어떻게 구하라 그러냐면 눈에 보이고 있는 이 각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 위쪽에 있는 각을 사용을 해라 그랬잖아. 그래서 여기 60도, 여기 45도. 그러면 탄젠트 60도 플러스 탄젠트 45도 분의 6 이렇게 만들면 이게 바로 높이가 된다 그랬어. 그러니까 높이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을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이제 여기는 풀이 과정을 쓰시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풀이 과정. 자, 그러면 좀 복잡하겠지만 풀이 과정을 써봅시다. AH를 H라 하면, 자, AH를 H라고 했어요. 그래서 BH는 H 탄젠트 60도래. 자, BH가 H 탄젠트 60도. 그러면 탄젠트 60도가 루트 3이잖아. 그러니까 루트 3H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CH는 H 탄젠트 45도야. H 탄젠트 45도. 그러면 탄젠트 45도가 1이니까 이것은 그냥 H 이렇게 돼요. 그래서 BH와 CH를 더해서 6이니까 지금 루트 3H와 H를 더해서 6이 나왔다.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루트 3 플러스 1로 이렇게 묶어주면은 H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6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래서 이거를 유리화를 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분자분모에 루트 3 마이너스 1을 곱해. 그러면 이게 2분의니까 약분하면 3 가로 루트 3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는 루트 3h, 두 번째는 h. 아, 여기는 네모 빈칸이 아니네. 예, 자, 그래서 두 번째가 3 괄호 루트 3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야? 4번이 되겠지? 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그러면은 2분의 1 양변 사인 끼인각이에요. 그래서 2분의 1 12 곱하기 9 곱하기 사인 60도 이거를 계산을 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 2로 약분하면 54 그리고 2분의 루트 3이니까 27 루트 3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 빈칸이 자, 여기 60 나와야 되고요. 27 루트 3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답이 5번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다 못한 사람들은 오늘 저 남아서 풀고 가도록 하시고요.